눈 딱 감고 낙하 믿어 내 눈 딱 감고 낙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찬혁이고요.
이소연입니다.
저희가 8개월 만에 콜라보레이션 앨범 Next Episode로 컴백했습니다.
오! 여름이 가기 전에 이렇게 저희가 곡을 들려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다행입니다.
네, 따끈따끈한 저희 신곡을 더 재미있게 들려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.
그건 바로 SuperStarYG입니다. 슈퍼스타 YG의 타이틀곡 낙하가 UPDATE 되었다고 하니깐요. 지금 바로 플레이하세요.
또 SuperStarYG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있다는데요.
그쵸?
바로 신규 테마카드입니다.
테마 카드.
저희 신곡과 함께 멋진 카드도 UPDATE 되었다고 하니까 놓치지 말고 꼭 소장해주세요.
마지막으로 저희의 이번 콜라보레이션 앨범 Next Episode와 타이틀곡 낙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악뮤였습니다.
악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